예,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그 차단을 만들겠는데요. 차단도 그 중국에서 그 좀 유명한 그 동북에서 그 음, 길거리 음식에 속하는데요. 그 마트 앞이나 뭐 역전 앞에 많이 팔거든요. 예. 근데 이게 뭐 그 재료부터 소개할 것 같으면 이거 계란, 계란이 제일 중요한 거죠. 차단은 차는 그 마시는 차란 차고 따는 그 계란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요즘 계란값이 엄청 올라가지고 다 힘들으시죠? 그래도 어떡합니까? <laughs> 먹어야 되죠. 제가 어느 마트에서 보니까 그 삼, 계란 한 판 삼, 삼십 개 만 오천 원 한 곳 있더라고요. 그래도 아무리 비싸도 좀 먹어야 되죠. 안 먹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 재료부터 소개하겠습니다. 계란, 예? 예, 계란. 소개하고, 그리고 이거는 그 마시는 그 차입니다. 중국 차요. 이 중국 마트에 가면 있거든요. 차, 차를 준비하고요. 그리고 이거, 이거 차단을 만드는데 그, 이거 요리 그, 그거든 재료거든요. 이거 전문 그 파는 거 있는데 이거 중식품 가면. 근데 이거 절로 만들어도 되는데 절로 절로 해도 간단하게 간단한데 좀 좀 하기가 좀 그렇거든요. 이거 이것은 좀 대단히 쉬워, 쉬워요. 이거 한 번, 한 볼을 터뜨려 넣겠습니다. 예, 이거거든요. 이거 하나 넣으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거 다시다, 예, 예, 소금, 설탕 조금, 그리고 이거 간장, 예, 이렇게 준비하면 됩니다. 그리고 먼저 어, 냄비에다가 물을 끓, 물을 그 찬물을 얹겠습니다. 찬물을 담고 그 다음에 찬물에 어, 계란을 먼저 넣죠. 그 계란이 그 잠질 어느 어지간치 그 잠길 정도로 그 넣으면 됩니다. 예, 거의 다 잠긴다 한 정도에서 넣고요. 그 다음에 불을 켜겠습니다. 큰 불로 켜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불이 그 펄펄 끓잖아요. 끓, 끓을 때 이렇게 그 이렇게 불을 끄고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그게 그 계란 그 다 삶아지거든요. 근데 이 차단은 그 다, 다 삶아지기 전에 그러니까 끄, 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펄펄 끓어서 그 다음에 한 오 분 지난 다음에 그, 음, 건져서 찬물에 담그겠습니다. 불이 물 끓는 거 아시죠? 그럼 끄겠습니다. 예. 그리고 끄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어놓고요. 한 오 분 정도 지나가지고 찬물에 담가 놓겠습니다. 그 계란을 꺼내서 먼저 찬물에 담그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에다, 예? 원래 그 데치물 있잖아요. 이게다 그 간장 한 큰 숟갈, 예? 큰, 큰, 큰 걸로 하나 붓고요. 그 다음에 차, 차 있죠? 차를 다 쏟아 넣고, 그 다음에 이, 이 아까 그 차단하는 그, 그 있죠? 그 재료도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다시, 다시다, 다시다 조금 적당하게 넣고, 그리고 소금, 소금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조금 넣고, 그리고 설탕, 적당히 넣었어요. 그리고 이 계란을 하나하나 살짝 쳐서, 이게 숟가락을 살짝 쳐서요. 넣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깨지면 됩니다. 두꺼운 그 껍질이요. 살짝 쳐서. 예. 그리고 이걸 작은 불로, 작은 불로 이거 맛이 다 스며들어갈 때까지 한 삼십 분 정도 끓여주겠습니다. 예. 삼십 분 후에 다시, 다시 봐요. 이건 지금, 근데 이거는요, 차단은 이렇게 불을 계속 이렇게 작게 끓이면서 이렇게 먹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그 종이에 싸서 이렇게 주더라고요. 뜨거운 채로 먹어야 돼요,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뜨거워. 이 원래 저, 중국에서 그 종이에다 이렇게 싸서 이렇게 주던데요. 얼른. 아, 뜨거워, 뜨거워.
뭐 싸야 되는데 비밀 없어가지고 지금. 아, 조금 맛이 배에 들어갔네, 들어가기는. 아, 뜨, 어, 아, 뜨겁네. 차단 맛이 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바로 이 맛이야. <laughs> 예, 이거를 그리고 이게 이렇게 계속 그 지금 저희가 지금 시간 조금 짧아서 그런데요. 이렇게 온 하루 계속 놔두거든요. 이렇게 불 조금 켜고 그리고 이렇게 먹을 때 바로바로 먹거든요. 그다음 아, 집에서는 그 번거롭잖아요. 그래 껐다가 먹을 때 다시 켜서 그다음에 또 이렇게 꺼내 먹으면 됩니다. 아니 그 예. 그럼 다음에 봅시다. 맛있어요. 한번 해봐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